안녕 친구들. 자, 어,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잘 풀었어요? 지난 시간 거. 어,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 해봤었죠. 어, 오늘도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해볼 텐데 오늘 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지난 시간 거를 잘 기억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연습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자, 흰 종이를 준비하고 음, 자, 잘 보이시죠? 어, 오늘 선생님이 연습 문제를 낼 거는 요 문제예요. 식을 한번 그냥 써볼까요? 자, 사십육 나누기 오. 자, 요거 세로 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사십육 나누기 오 이렇게 썼죠. 자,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십의 자리 십 모형이 어, 이만큼 나눌 수 있는지 먼저 생각해 보라 그랬잖아요. 근데 못 나눠, 그치? 십 모형은 네 개밖에 없는데 우리는 다섯 묶음을 만들어야 돼. 그럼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한꺼번에 생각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생각해요. 그러면 사십육이 됐어. 자, 우리 사십육에 오가 몇 번 들어갈까요? 사십육에. 자, 구 구단 오 단 중에서 사십육이 어, 안 되는 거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사십육이거나 사십육이 안 되는 거죠. 오, 일은 오, 오, 이, 이십, 오, 삼십오, 오, 사, 이십, 오, 오, 이십오, 오, 육, 삼십, 오, 칠에 삼십오, 오, 팔, 사십, 오, 구, 사십오. 와, 오, 구, 사십오 했는데 일 조금 넘어가네. 그치? 구 해도 되겠다. 자, 그럼 아홉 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사십육에 아홉 번 들어가. 전체에서 어, 다섯 개를 아홉 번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빼야죠. 어, 전체 있던 자리에서 다 빠져나간 거니까. 자, 그럼 구, 오, 사십오만큼 썼단 얘기야. 자, 이렇게 되면 사십육에서 사십오를 빼면 되죠. 얼만가요? 일이네. 그쵸? 자, 여러분들 일이면 어때요? 일. 더 계산할 수 있나요? 더 계산 못해. 그죠? 그럼 어떻게 돼? 자, 몫은 구이고 얘는 뭐라 그랬어? 나머지. 그래서 옆에 있는 요 식에다가 표시를 하면 몫은 구고 나머지 일 이렇게 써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기억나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요. 자, 교과서는 사십사 쪽이에요. 사십사 쪽. 자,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 두 번째 시간으로 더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 운동장에서 어, 콩주머니 던지기를 하고 있는데 콩주머니가 모두 몇 개냐? 열 개씩 바구니에 담겨 있는 게 지금 네 바구니가 있어요. 신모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바구니가 있고 낱개가 지금 일곱 개가 있어요. 자, 그럼 뭐, 그래서 몇 개래요? 사십칠 개. 자, 사십칠 개의 콩주머니를 세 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우선 바구니 하나씩 가져가자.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남은 것들을 가지고 낱개로 나누어서 우리 지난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자, 우리 그래서 식으로 한번 나타내봐요. 전체가 얼만데? 사십칠. 몇 명으로 나눠요? 세 명이 똑같이 나누려고 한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수모형으로 알아봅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수모형으로 알아봐요. 자, 십, 이십, 삼십, 사십. 자, 사십이고 낱개가 일곱 개가 필요했어요. 그죠? 낱개 일곱 개는 보라색으로 합시다. 자, 이렇게 일곱 개가 필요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세 명이서 나눠 가진다고 했거든요. 선생님이 세 명 접시를 <laughs> 포스트잇 쪼개놓은 걸로 써야 되겠네. 자, 한 명, 두 명. 이거를 세 명이라고 쳐요. 자, 그러면 신모형이 이렇게 세 개니까 어때요? 신모형 하나씩 나눠줄 수 있겠죠? 자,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그치? 자, 나눠주고 나서 아직도 남았는데 이거를 여기에 똑같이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요거를 하나하나씩 주면 되죠. 뭐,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자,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어, 하나 남았네? 그리고 요거 남았잖아요. 자, 합쳐서 다시. 다 어차피 낱개니까요. 하나, 하나, 한 개, 한 개, 한 개. 어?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 묶음에 십, 일, 이, 삼, 사, 오, 십오, 십오, 십오. 어, 똑같이 다 됐네요. 자, 그런데 선생님 손에 몇 개가 남았어요? 두 개가 남았어요. 그럼 이렇게 남은 애를 뭐라고 한다고요? 나머지. 그렇지. 자, 그러면 요거를 그래서 사십칠 나누기 삼, 우리 금방 사십칠 나누기 삼 한 거거든요. 그랬을 몫이 얼마예요? 몫은 한 묶음당 개수를 말해요. 몫이 얼마? 그쵸. 몫은 십오가 되겠죠. 자, 나머지는 얼마예요? 나머지. 요거 있잖아요. 두 개. 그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수모형으로 실물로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스티커를 가지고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사십오 쪽에 보면 이걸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 모형을 가지고 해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금방 선생님이 했어. 세 명한테 하나씩 나눠줬죠. 자, 지난주에, 지난 시간에도 원래 붙임딱지 붙이는 건 선생님 숫자로 써버렸죠. <laughs> 자, 오늘은 붙임딱지 하나 붙여봅시다. 자, 준비물 사예요. 준비물 일, 이, 삼, 사. 자, 요거 오늘은 사십오 쪽이니까 요 맨 아래 거 사용하시면 되네요. 선생님이 그동안 너무 사용 안 했나 봐. <laughs> 자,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준비하고 나서 어, 요거를 한번 여기다가 붙여보죠. 자, 선생님이 하나, 아까 이렇게 하나씩 나눠줬던 거 있죠? 자, 그럼 얘도 한 사람당 신모형을 하나씩 나눠줘요.
자, 신모형 하나씩 나눠주면 한 사람당 열 개씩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자, 사십칠 나누기 삼이었어요. 그쵸? 선생님이 그거 옆에 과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사십칠 나누기 삼인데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이거 신모형 네 개짜리라 했어. 신모형 네 개면 한 사람 앞에 주면 한 사람당 몇 개씩 돌아가? 한 개씩은 돌아가요. 그쵸? 자, 한 개씩은 돌아가요. 그러면 총 몇 개가 쓰였죠, 지금? 삼십 개가 쓰인 거죠? 삼십 개를 빼주는 거예요. 자, 삼십 개를 빼줘요. 그쵸? 자, 빼면. 자, 그래서 요거는 한 사람당 삼십, 한 사람당 열 개씩 해서 세 명이니까 열 개씩 세 명이란 뜻이에요. 그쵸? 자, 뺍니다. 빼면 어떻게 될까요? 사에서 삼 빼면 일, 칠 빼면 칠, 십칠. 자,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십칠이 남았었잖아요. 근데 십칠 안에는 삼이 더 들어갈 수 있어. 십칠 안에 몇 개가 더 들어가나요? 어, 그 내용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십칠인데 이거를 낱개로 다 나누었어요. 나누어서, 나누, 어, 나누어서 또 세 명한테 나누어줬더니 선생님이 아까 나눠준 거 있잖아요. 몇 개씩 돌아가요? 다섯 개씩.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붙임딱지를 붙인다면 어, 다섯 개 있는 요거를 붙일 수 있겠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그쵸? 이게 원래 있던 자리예요, 여러분들. 원래 있던 자리에 이거 하나씩 나눠주니까 뺀 거고, 그래서 나머지 열, 열일곱 개에서 또 이게 다섯 개씩 나눠주니까 또 뺀 거고. 자, 그리고 나서 몇 개가 남았어? 선생님 손에 아까 몇 개 남았어요? 어, 요 두 개 남았던 거 기억하죠? 요 두 개 남은 거, 요게 나머지가 돼요. 자, 식으로 다시 돌아오면 사십칠에서 어, 여기 요만큼에서 어, 신모형 네 개가 있는데 세 명이서 나눌 수 있지? 한 사람 앞에 한 개씩. 자, 그럼 삼십 개를 빼고, 그쵸? 그러면 십칠이 남았어요. 십칠이면 한 사람 앞에 몇 개씩 더 줄 수 있나요? 세 명인데. 세 명 한 사람당 다섯 개씩. 그치? 그래서 다섯 개씩 나눠줄 수 있는 걸 쓰고 여기다가 그럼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에서 여기 전체에서 빼는 거죠. 그러면 오, 삼, 십오. 십오 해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요? 나머지. 그쵸? 얘는 뭐라고요? 몫이에요. 그래서 사십칠 개의 콩주머니를 세 명의 친구가 나누면, 자, 요거는 뭐라고 불러? 열다섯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가 남는다? 두 개가 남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삼, 어, 주사위 사 번. 자, 첫 번째 문제. 오십육 나누기 삼. 자, 여기부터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자리부터. 자, 오에 삼이 몇 번 들어갈까요?
어, 신모형 다섯 개 갖고 세 명한테 나눠줄 수 있나요? 나눠줄 수 있죠. 한 사람당 몇 개씩 돌아가면 돼요? 한 개씩. 그치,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오에 삼이 한 번 들어가요. 한 번. 그러면은 어, 요렇게 하는 거랬죠? 요거 빼야 돼. 오에 삼이 한 번 들어가면 삼이 한 번 들어가면 삼이잖아요. 그래서 삼을 빼요. 자, 그럼 얼마 남죠? 오에서 삼 빼면 이. 자, 그 다음에 이 가지고는 못해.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얘를 합쳐야 돼. 그래서 얘네들이 낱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낱개 이십육 개는 세 명한테 나눠주면 한 사람당 몇 개씩 들어갈까? 여기다 써야 되거든요. 자, 이십육. 자, 삼 단 중에서 이십육이 안 되는 거, 넘지 않고 안 되는 걸 찾아보시면 되겠네요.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삼, 칠, 이십일, 삼, 팔, 이십사, 삼, 구, 이십칠. 어, 삼, 구 하면 이십칠이니까 삼십육을 넘어가면 안 되겠네. 바로 전 거. 삼, 팔, 이십사. 자, 이십육에는 삼이 여덟 번 들어가요. 여덟 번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삼이 여덟 번이면 얼마야? 삼, 팔, 이십사. 여기선 이십사만 빼야 되겠네. 자, 그럼 얼마 남아요? 이. 자, 더 이상 할 수 있다, 없다? 얘는 못해. 그럼 이게 뭐예요? 나머지. 자, 몫은 얼마인가요? 여기다 써야죠. 십팔하고 음, 나머지 이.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산 과정은 여러분들 여기다 그대로 쓰셔야죠. 선생님은 여러분들 보이라고 흰 종이에 썼지만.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문제. 팔십팔 나누기 삼. 자, 첫 번째부터 순서대로 볼게요. 자, 팔에 삼이 몇 번 들어갈까요? 팔, 이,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어, 구는 안 되겠다. 그치? 그럼 삼, 이, 육. 두 번 들어가네. 자, 두 번 들어가니까 두 번 들어간 만큼 빼줘야 돼요. 삼, 이, 육 빼줘야 돼. 그럼 얼마예요? 이. 이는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럼 뒤에 있는 게 내려와. 자, 그러면 팔, 삼, 아니, 내, 어, 내려오면 팔이지. 그러면 이십팔 안에 삼이 몇 번 들어갈까요? 이십팔 안에 삼이. 어, 선생님 딱 떠오르는 게 삼, 구, 이십칠. 어, 이십칠하고 그 다음에 안 될 것 같은데? 자, 삼, 구. 그럼 구가 아홉 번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럼 구, 삼, 이십칠. 자, 얼마 남아요? 일. 자, 그러면 몫은 얼마? 이십구. 나머지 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되셨죠? 어, 우리 그러면 세 번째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칠십사 나누기 사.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서부터 보는 거야. 어, 신모형 일곱 개가 있으면 네 명한테 몇 개씩 나눠줄 수 있어요? 한 사람당? 몇 번 들어가요? 한 번. 수모형, 어, 신모형 일곱 개가 있는데 어, 한 번씩 네 명한테 주면 네 개를 썼다는 얘기잖아요. 신모형 네 개면 얼마가 없어지는 거야? 자, 사십이죠. 원래 여기는 사십인데 뒤에는 안 써도 자릿수만 맞추면 돼요. 자, 사십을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칠에서 사 빼면 삼. 그쵸? 그 다음에 우리 다 계산해야 되니까 뒤에 것까지 이제 낱개로 만드는 거예요. 자, 삼십사. 자, 그러면 삼십사예요. 자, 삼십사에 사가 몇 번 들어갈까요? 삼십사에 사가. 사 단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사.
몇 번 들어갈까요? 음, 사, 사, 오, 이십부터 해볼까요? 사, 오, 이십, 사, 육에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팔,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삼십육은 넘어가네. 그럼 사, 팔, 삼십이. 그러면 사, 팔. 여덟 번 들어가니까 삼십이. 그대로 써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빼야죠. 삼십사에서 삼십이 빼면 이. 자, 그럼 나왔네. 자, 몫은 얼마? 십팔. 나머지는요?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맨 아래 문제예요. 공깃돌 구십팔 개를 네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구십팔 개를 네 명한테 똑같이 나눠준대요. 식은 어떻게? 구십팔 나누기 사. 자, 구십팔 나누기 사. 이렇게 하고요. 여기 십의 자리부터 한번 해봐요. 자, 십의 자리부터. 자, 구 안에 사가 몇 번 들어가요? 구 안에 사가 두 번 들어가잖아. 그치? 그럼 두 번 쓰고, 그럼 사, 이, 팔. 팔을 빼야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십이고요. 요거 하나 갖고 계산 못 하잖아요. 밑에 있는 낱개를 가져와야죠. 그러면 십팔이 남은 거야. 그치? 십팔 안에 사는 몇 번 들어갈까요? 십팔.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오, 이십은 안 되겠네. 그럼 사, 사, 십육. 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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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자, 이렇게 되면 얼마? 이가 남네요. 그죠? 자, 나머지 얼마? 이. 몫은 얼마? 이십사. 그러면 공깃돌 구십팔 개를 네 명한테 똑같이 나눠주면, 자, 답. 한 사람당 몇 개씩 나눠줄 수 있어요? 몫이 이십사니까 어, 이십사 개. 그리고도 나머지가 몇 개가 남아요? 나머지 두 개. 두 개가 남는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나머지가 있는 계산, 나, 어, 나눗셈 계산을 이제 두 번째로 해봤는데 좀 어때요? 세로셈 하는 게 조금 익숙해지나요? 어, 여러분들이 계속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영상, 그 여, 수업 영상 그냥 눈으로 보는 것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력이 늘지 않아요. 해보셔야 돼요. 자, 오늘도 이 영상이 끝나면 수학 익힘책 삼십사 쪽과 삼십오 쪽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하시고 채점해서 여러분들 실력이 쑥쑥 늘어나길 바래요. 자, 나눗셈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그 이상 되더라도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거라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